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저희 채널을 찾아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요즘 어르신들께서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세상이 너무 빨리 변해서 따라가기가 힘들어. 은행 가기가 무서워졌어. 키오스크 때문에 커피 한 잔 마시기도 어려워. 이런 말씀들 정말 많이 들으시죠? 오늘은 바로 이 문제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디지털 세상이 빨라져서 답답하고 힘드셨던 분들을 위해 실제 상황들과 함께 현실적인 해결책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은행 이야기부터 해보겠습니다. 신문 기사를 보니 우리나라 4대 시중은행에서 작년 한 해 동안만 무려 1,300명의 직원이 퇴사했다고 합니다. 평균 연봉이 1억 원이 넘는다는 신의 직장이라 불리던 곳에서 말이죠. 직원이 줄어들고 지점도 문을 닫다 보니 이제는 은행에 가면 창구 대신 ATM 기계만 덩그러니 놓여있는 경우가 너무 많아졌습니다. 제 지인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박순자 할머니 72세는 30년 동안 다니던 동네 은행 지점이 문을 닫는 바람에 이제 버스로 20분을 가야 가장 가까운 은행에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그 은행에 가보니 창구는 하나뿐이고 대부분의 업무는 ATM이나 키오스크로만 처리하라고 하더랍니다. 젊은 직원이 와서 할머니 이거 기계로 하시면 더 빨라요 라고 하는데 나한테는 벽보다 더 어려운 기계였어요 라며 말씀하시더군요. 이제는 은행뿐만 아닙니다. 카페, 패스트푸드점, 병원, 심지어 꽃집까지 무인으로 운영되는 곳이 늘어나고 있어요. 얼마 전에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어느 할아버지가 무인 카페 앞에서 지나가던 대학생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젊은 친구야, 미안한데 커피 한 잔만 사줄 수 있겠나? 돈이 없어서가 아니었습니다. 키오스크 사용법을 몰라서 주문을 못하고 계셨던 거였어요. 10분 동안 이 버튼 저 버튼 눌러보셨지만 결제까지 가지 못하셨던 거죠. 대학생이 대신 주문해드리자 할아버지는 연신 고마워하시며 요즘 세상은 나 같은 늙은이가 살기 어려워졌다고 하셨다고 합니다. 또 다른 이야기도 있습니다. 경남 진주의 한 무인 꽃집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새벽에 한 할아버지가 꽃을 고르셨는데 아무리 해도 결제 방법을 모르겠더랍니다. 할머니 생일이라 꽃이 꼭 필요하셨던 할아버지는 고민 끝에 일단 꽃을 가져가셨습니다. 그런데 3시간 후 다시 꽃집을 찾아가서 돈을 건네며 말씀하셨어요.
할머니 생일인데 결제를 몰라서 일단 가져갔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가게 주인도 감동했지만 동시에 마음이 많이 아팠다고 하더군요. 이런 일들이 반복되면서 많은 어르신들이 말씀하시는 게 있습니다.
뒤에 줄이 길게 서 있으면 괜히 더 긴장돼요.
어떤 버튼을 눌러야 할지 모르겠고 뒷사람들이 쳐다보면 식은땀이 나요.
한번 실패하고 나니까 키오스크만 보면 벌써 가슴이 두근거려요.
이런 경험들이 쌓이면서 점점 자신감을 잃게 되고 결국 은행 업무나 외식조차 부담스러워하게 됩니다. 실제 조사 결과를 보면 이런 현실이 더욱 명확해집니다.
60대의 디지털 활용 능력은 전체 평균의 절반 정도밖에 안 됩니다. 70대 이상은 겨우 34% 수준이라고 하네요. 쉽게 말해서 어르신 10분 중 6분 이상이 디지털 기기 사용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다는 뜻입니다. 이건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사회 전체가 너무 빠르게 변하면서 생긴 문제예요. 그렇다면 이런 상황에서 조금이라도 편하게 생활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5가지 현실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주변 도움 요청하기. 가장 중요한 건 혼자 끙끙 앓지 마시라는 겁니다. 옆에 있는 젊은 사람에게 죄송한데 이거 좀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라고 부탁해보세요. 할머니, 할아버지께서 말을 안 걸어주셔서 도와드리지 못했는데 말씀해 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릴게요 라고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실제로 대학생 김민준 씨는 이렇게 말했어요.
지하철에서 어르신이 교통카드 충전하시는 걸 도와드린 적이 있는데 그때 너무 고마워하셔서 오히려 제가 더 기분이 좋았어요. 언제든 도움이 필요하시면 말씀해달라고 해드리고 싶어요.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하나의 지혜입니다. 두 번째, 연습할 기회 만들기. 요즘 복지관이나 주민센터에서 키오스크 사용 교육을 많이 합니다. 이영숙 할머니는 말씀하십니다.
선생님이 천천히 알려주시고 같이 수업 듣는 분들도 다 나처럼 서툴러서 부끄럽지 않더라고요. 몇 번 배우니까 이제 은행 ATM은 혼자서도 할 수 있어요.
이영숙 할머니처럼 비슷한 또래분들과 함께 배우면 훨씬 편하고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 필요한 기능만 선택해서 익히기. 키오스크나 ATM에는 정말 많은 기능이 있어요. 하지만 모든 걸 다 배우실 필요는 없습니다. 은행에서는 계좌 조회와 현금 인출 정도만 익히셔도 충분해요. 부산에 사시는 박철수 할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처음에는 모든 메뉴를 다 알려고 하니까 머리가 복잡하더라고요. 그런데 내가 자주 쓰는 기능 두세 개만 반복해서 연습하니까 금방 익숙해졌어요.
욕심내지 마시고 꼭 필요한 것부터 차근차근 익혀보세요. 네 번째, 직원 도움 적극 활용하기. 아직도 은행이나 매장에는 직원이 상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키오스크 앞에서 10분, 20분 혼자 씨름하지 마시고 과감하게 직원에게 도움을 요청하세요. 키오스크 사용이 어려워서 도움을 받고 싶어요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이건 여러분의 권리예요. 다섯 번째, 혼자서도 천천히 연습해보기. 무인 매장이라면 시간 압박 없이 천천히 연습해볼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화면을 찬찬히 읽어보시고 하나씩 버튼을 눌러가며 순서를 익혀보세요. 인천에 사시는 김정순 할머니는 이런 경험을 해보셨대요.
처음에는 무서웠는데 오전에 아무도 없을 때 동네 편의점 키오스크 앞에서 30분 정도 혼자 연습해 봤어요. 실수해도 아무도 안 보니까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이제는 손자한테 가르쳐 줄 정도가 됐어요.
중요한 건 익숙하지 않아서 어려운 것이지 한번 요령을 알면 생각보다 쉽다는 점입니다. 여러분, 세상이 점점 디지털로 바뀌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나는 뒤처졌다고 자책하는 게 아니라 조금씩 배워가면서 함께 적응해 나간다는 마음입니다. 70대에 스마트폰을 배우신 분도 있고 80대에 컴퓨터를 시작하신 분도 있어요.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동시에 우리 사회 전체가 어르신들을 배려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기업들도 키오스크를 만들 때 글자 크기를 크게 하고 메뉴를 단순하게 만드는 노력이 필요하고요. 젊은 세대들도 어르신이 기계 앞에서 힘들어하고 계시면 먼저 다가가서 도와드릴까요 하고 손을 내밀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5가지 방법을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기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교육 프로그램 참여하기, 복지관, 주민센터를 활용하세요. 필요한 기능만 선택해서 익히기, 다 아실 필요 없어요. 직원 도움 적극 활용하기, 이건 여러분의 권리입니다. 혼자서도 천천히 연습하기, 시간 압박이 없을 때 도전해보세요. 조금씩 시도하다 보면 어느새 혼자서도 할 수 있게 될 거예요. 그리고 우리 모두가 언젠가는 새로운 기술 앞에서 헤맬 날이 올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서로 도우며 함께 배워나가는 것이 중요하겠죠. 시청자 여러분도 주변에서 어르신이 기계 앞에서 힘들어하고 계신다면 먼저 다가가서 제가 도와드릴까요 하고 따뜻하게 손을 내밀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어르신들의 삶을 더 편리하고 행복하게 만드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건강하세요.